최근 강대국 한국이 최첨단 명품 무기 K9A2 자주포를 영국에 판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영국은 한영간의 군사무기 빅딜을 위해 항공모함 관련 기술을 한국에 판매하길 원한다는 소식입니다. 채널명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역사가 유구한 한민족은 예로부터 포병의 민족. K9A2 자주포와 항공모함 기술을 교환하다. 곧 영국의 퀸엘리자베스 항공모함이 한국을 방문할 것이며 항공모함 기술 판매를 간절히 원하고 있다. 이번 군사무기 빅딜은 한국과 영국 간의 군사적 기술 협력 관계를 확대하는 모멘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2021년 실제로 영국 정부는 한국은 영국의 군사무기 분야에서 주요한 파트너가 될 것이라는 희망을 언급했다. 이러한 영국 정부의 적극적인 발언에 한국 정부는 이러한 발언으로 보답했다. 영국은 특히 그들의 항공모함 운영을 통해 군사적 전문 지식이 뒷받침되는 긴밀한 외교적 협력을 원하고 있으며 한국도 새로운 무기체계를 영국에게 제공하며 상호 번영을 보답할 것이라고 명시했다. 영국의 항공모함 운용 경험 등 지식 교류와 함께 기술 협력 더 나아가 현재 진행 중인 영국의 차세대 자주포 사업에서 가장 유력한 후보인 한국산 K9A2 자주포가 판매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2019년부터 한국은 세계 최고의 명품 자주포 K9A1의 개량형 완전 무인포탑 K9A2 자주포를 영국에 판매하려고 한다. 과거 영국과 한국은 한국 해군의 KSS-3 3000톤급 공격용 잠수함 프로그램에 대한 한국의 해군 및 영국의 군사적 교류 등 상호 협력을 지속하여 해군 자산에 대한 산업 제휴를 성공적으로 맺었다. 한국 정부는 이러한 해군 방위 협력의 노력을 바탕으로 양측의 산업 전략적 협력 관계를 자주포 무기 시스템 분야로 확대할 수 있는 더 많은 기회를 모색할 수 있다고 말했다. 양국 정부가 다른 분야로 방위산업 관계를 넓힐 수 있다면 서로가 승리할 수 있는 상황이라며 영국의 구형 자주포인 노후화된 자주포를 대체할 최신형 자주포를 확보하려는 영국 육군의 최적 해법을 꼽았다. 2022년에 등장할 영국의 최신형 자주포 사업에서 한국의 K9A2 자주포가 화력과 기동성 방호력 측면에서 세계에서 가장 품질이 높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영국 육군은 한국산 최신 개량형 K9A2 자주포를 간절히 원하며 강한 관심을 보일 것이라고 확신한다. 한화디펜스가 제작한 K9 자주포는 세계 자주포 시장을 독점하는 수준까지 도달했으며 압도적인 점유율 1위를 차지하는 세계 최고 수준의 자주포로 등극했다. K9 자주포의 플랫폼과 핵심 기술이 터키, 폴란드, 인도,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 여러 나라에 수출돼 관련 고객사에서 생산되는 제품을 포함한다면 전 세계적으로 약 1,700여 대의 K9 자주포가 판매되었다. 기존에 설계된 K9 자주포는 분당 최대 6에서 8발의 화력을 보여주지만 자동화 포탑이 장착되고 포신까지 개량화를 거친 K9A2 자주포의 최대 사격 속도는 무려 분당 9발에서 10발을 훌쩍 상회해버린다. 다른 나라 자주포와 비교해보면 미쳐버린 수준의 화력이다. K315 로켓 엔진, 포탄까지 장착하는 순간 최대 사거리는 54km로 늘어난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일명 최첨단 원격 자동화 화포 시스템은 완전화된 무인 포탑으로 전 세계에서 최초로 적용돼 무인 포탑으로서 승무원 수를 5명에서 3명으로 대폭 줄일 수 있다. 또한 신소재 강선 코팅, 첨단 도금 기술과 장약 기술 연식 주태 강화가 적용되었고 사격 신속성을 증대시키는 신소재 주포도 추가적으로 적용되었다. 이러한 K9A2를 세계에 앞세우고 있는 한국은 자주포 수출 사업에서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우위를 점할 수 있다. K9 자주포를 개량한 K9A2 자주포 한국산 무기 수출이란 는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다. 2021년 한화에서는 K9A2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이 한창 진행 중이며 최신형 K9A2 기종에는 영국 육군의 자주포 업그레이드 사업에서 핵심 조건인 자동 포탑이 장착될 것이다. 영국 육군이 에스토니아, 노르웨이, 핀란드를 포함한 유럽의 나토 연합군과 연합하여 각 군에 의해 운용되는 K9 자주포의 상호 운용성을 바탕으로 포탄 등 무장 교체 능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K9A2 자주포에 대한 잠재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이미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K9 자주포를 판매해 자주포의 단가를 획기적으로 낮췄으며 영국마저도 한국산 무기 공급망에 합류하면 영국은 저렴한 K9A2 자주포를 고성능의 성능으로 맛볼 수 있다. 영국은 최신 K9A2를 채택한 최초의 국가가 될 것이며 수출이 성공한다면 다른 나라의 K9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에 한국이 참여할 기회가 더욱 많아질 것이다. 강대국 한국의 끝없는 자주국방을 위해 영국과 군사무기 빅딜을 성사하려 하자. 영국을 짝사랑하는 일본은 더욱 더 절망하며 말 그대로 난리난 상황이군요. K9A2 영국 수출 관련 소식이 일본 커뮤니티 마토메 스레드에 올라왔습니다. 스레드에 올라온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번역해봤습니다. K9A2 자주포의 카탈로그 스펙은 과분할 정도로 완벽한 것 같습니다만 실제로 사격해보면 문제점이 속출하는 게 분명해. 이러니까 일본에서도 중국산과 한국산은 기피 대상이 된다. 신형 자주포를 개발하고 있는 한국에 어느 정도 부러움을 느낀다. 일본은 멋지지도 않은 구형 무기에 요금만 잔뜩 지불해놓고 신형 자주포 개발도 독일산 트럭에다 야포를 올려놓은 형식이다. 놀랍게도 이게 전부야. 트럭은 일본산이 아니라 독일산이고 한국은 K9 자주포의 성능을 높인 개량형을 정식 출하하려 하고 있어. 그러는 동안 일본은 전혀 성장하지 못했다. 한국에 밀려 후줄근한 2등 국가가 되고 싶지 않다면 당장이라도 예산 투자를 진행하자.
세계대전 종전 전에는 귀추경미라는 단어가 있었다. 정말로 한국과 협력하면 영국은 다시 한번 귀축 취급을 당할 것. 일본은 영국을 위험적국으로 간주해도 되겠습니까? 여기서 우리들이 불평해도 전혀 상관없지. 전 세계가 K9 투성이로 바뀌는 건 만족감이 훌륭하다는 소리잖아. 이러다간 K9 자주포가 세계를 뒤덮어서 아군도 적군도 K9 자주포를 사용할지도 몰라. 영국시 일본의 충고를 잘 들어봐라. 라이벌 독일의 자주포보다 한국산 자주포의 가격이 절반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수상해. 그렇게 저렴한 가격부터는 새로운 자주포를 구매한다는 의미가 없잖아. 어차피 영국산 AS90 자주포보다 K9 자주포는 저급 성능이라서 전혀 쓸모가 없어 보여. 오히려 영국인들은 일본산 제품을 동경하고 있지 않아. 협력 대상을 제대로 골라야지. 한국을 제외시켜 일본을 포함해라. 미쓰비시도 뛰어난 성능의 자주포를 만들고 있다. 한국은 괜히 민폐 취급당하지 말고 바톤을 넘겨라. 돈 있는 선진국은 한국 제품을 절대로 사지 않는 법칙이 있어. 구입하더라도 한국 측이 적자로 강매했으니 전혀 이익이 되지 않는다. 그리고 자칭 세계 제1의 기술로 만들어진 포탄을 발사하면 폭발하는 자주포야. K9 자주포는 쓸모없는 덜렁이 자주포일 뿐 이러한 진실을 일본만 알고 있다는 게 억울할 정도다. 영국님에게 가급적이면 일본의 89식 자주포를 권하고 싶어. 자위대가 사용해봤으니까 믿음직스럽고 89식 자주포를 구매한다면 19식 자주포도 추가로 판매를 허용해줄게. 앞으로 한국산 무기의 불량 소식에 리콜 폭풍이 몰아칠 것이다. 값싼 무기로부터의 방위력은 절대로 성립되지 않는다. 영국은 비싼 수업료를 지불하고 후회하겠네. 강대국 한국과 영국의 역대급 군사무기 빅딜. 항공모함 기술과 K9A2 자주포를 교환하고 양국 간의 외교관계를 최상위 우호국으로 증진시키려 하자. 영국을 짝사랑하는 일본은 발칵 뒤집혀 부들부들 떠는 상황이군요. 한국과 영국의 무기기술 협력이 일본에게는 역대급 충격으로 다가오는가 보군요. 한국이 일본을 제대로 참교육할 때까지 한국산 무기의 자주국방은 멈추지 않습니다. 영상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채널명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